내가 빼줄게.
네, 전화 걸고.
들려? 이거 안 킨 거 아니야? 안 들리는데.
나갈 수 있을까, 내가?
또 돌아서 나가면 되는데.
나 못 나갈 것 같은데.
왜? 차 안 올 때 나가, 차 안 올 때. 잠깐만. 나 부추 한 잔 갔다.
응,
차 안 올 때가 차 안 올 때.
응, 알아, 알아. 응.
지금 가면 되겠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.
응, 응. 빵! 됐다, 됐다, 됐다.
가, 가. 내비 찍었지?
<laughs> 어. 오른쪽 가도 길 똑같지 않아?
돌아가니까 뭐하러 돌아갈 길. 반갑습니다. 죽쌀입니다. 저희는 일만장에서 형님 동생들을 뵙고 집으로 이제 갑니다. 복귀도 재밌게 봤어.
어, 나 핸드폰 꺼져 있다.
왜?
화면이 꺼져 있네. 어, 신호 받았다.
가.
아까 전화 걸면서 그랬나 보다. 또 나오니 덥네.
가면서 우측으로 한 칸 붙어야 될게요.
응.
기름이 없는데.
가는 길에 뭐 있다며.
고급유가 없어. 우리 집까지 몇 킬로야?
25km.
갈 수 있겠다. 라이더들 봤어?
선인사 있잖아.
집까지 1시간 넘는다고?
1시간 7분으로 줄었다.
차가 많긴 많은갑다.
응. 저 옷은 BGM 아니야?
BGM.
응.
포르자. 지성형님 아이가.
몰라? 아, 나 옛날에 애매기 탈 땐 이것도 오르막길이라고 엄청 무서워했는데.
그렇지. 이제는 오르막길 걱정 없잖아.
<laughs> 아유, 시원하다.
좋네. 시원하이. 시원하고 뜨겁고, 시원하고 뜨겁고.
<laughs> 아, 나 그 말 아닙니까?
왼쪽 붙자. 색이 이상하네. 서.
어, 아,
뭐요?
아,
큰일 났다.
아, 라이더?
응.
아, 2차선?
2차선으로 계속 가든가 하자.
음,
아무래도 제끼기 힘들겠다.
음. 자기도 혼자였으면 저렇게 갔겠지?
아, 벌써 더 앞이지.
<laughs> 에이, 벌레 무섭다.
뭐, 쌀쌀하지?
<laughs> 산이라서?
희한하네.
도로 나가봐라.
덥겠지? 아, 막히는 구간 여기가 아니구나. 더 가야 막히는 구간이네.
달려, 달려. 그렇지. 아, 해가 정면에 있어가지고.
눈부시네.
응.
실드에 이리 벌레가 무는데 이거 타면 어째 된다는 소리야.
<laughs> 그니까. 저 라이더 여기서 뭐 했지?
기름 넣고 왔나 보다.
아, 방금 출발하던데?
어, 그래? 아, 저기 고급료 있거든.
음,
내 집에까진 갈 수 있을 것 같아서.
집에 갔다 갔다 다시 나올 때는?
나올 때 넣어야지.
삼행동까지 가죠?
뭐, 끌고라도 가야 안 되겠나.
<laughs> 여기 놀 때마다 이 차선은 안 쓴단 말이야, 차들이.
주정차 때문에 그렇겠지?
아이고야. 어,
나 큰 차 앞으로 가자.
음.
앞에 차가 안 가네.
<laughs> 앞에 정 비었다, 이 사람들아.
뭐 똑같이 가노.
<laughs>
참말로 답답.
이 차선 계속 써?
나중에 바꾸면 돼.
난 미리 바꾸는 게 좋은데.
한참 멀었어.
아, 이 눈 앞에 이게 벌레가 있어갖고 자꾸 눈이 찝찝하네.
털어내, 장갑으로. 왜?
아까 팔뚝에도 뭐가 때렸는데.
여기 왼쪽이었나 모르겠네. 좀 가보자, 계속. 내 말 들리지?
아, 이 차선 써도 된다는데?
오케이. 중간 차선이 좋았던 것 같아.
맞아, 맨날 일로 왔었어. 차가 없네?
근데 못 들어가. 옆으로 갈 수가 없잖아.
<laughs> 아우, 손 아파.
N단을 넣는 버릇을 들여.
음,
1초를 서 있더라도.
1초는 좀.
그 1초가 급박할 때가 있을 기다, 나중에.
<laughs>
자기야, 왼쪽, 우측.
맞아?
요즘 멀리 안 나가니까 라이더 볼 데가 없네.
나갈 시간이 없었던걸.
응, 갈 일 없었고, 혼자 가기에는 무리고.
힘들어?
음,
간다.
음,
여기서 우측인가 가야 될 거.
음, 맞아. 아이쿠, 아이쿠. 나처럼 날씬이만 갈 수 있다고?
생각보다 그렇게 차는 많지 않다.
어, 금방 왔네, 그래도. 아유, 더워라. 아유, 더운 햇빛 때문에 못 열겠다.
간다. 지금 열면 얼굴 다 타.
음, 선크림을 안 발라서 피부가 점점 이래 되나.
나가들었어.
아, 이 여자야, 핸드폰 볼 새가 어딨노? 야, 또 계속 핸드폰 보고 있네?
저 스파크 아직도 저러고 있네.
아휴, 카톡 하나보다 칼 답장하는갑다. 뒷 닦아서 좋지?
아주 마음에 드네.
응,
반대쪽도 닦아야 될 낀데. 손 아프다, 이 새끼들아.
그래.
포크레인이 두 대라.
아, 그러네.
포크레인 없는 차선이 왜 더 늦지?
50km다, 50km 이 사람 50km로 가줘야 될 거 아이가. 그, 나가면 눈뽕이겠는데?
조심해. 그럴 때는 앞에 차가 꽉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응. 신호빨이 좋다 해야 되나, 안 좋다 해야 되나?
안 좋네.
<laughs> 그니까.
아, 손 아파, 씨.
아니다! 어디가?
애맥이다. 아이고.
아니야. 닌자야, 닌자. 못 오냐, 다들?
난리 구슬 친다, 씨.
<laughs> 그냥, 그냥 가지.
왼쪽.
나는 또 브레이크 색깔이 와저러.
뒤에 빠졌네, 커버.
어, 아, 커버가 빨간색인 거야? 어머나 세상에, 그랬구나. 놀래라.
진짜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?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
빠잉. 차 나온다.
아, 들어왔는겨.
당연하지? 왜 한 번에 왔다. 어머야. 아이고, 다리야.
뒤로 좀 당겨 다시 넣어.
너무 멀네.
어.